아, 오늘 날씨가 이게 미세먼지 이렇게 말하고 그냥 뿌여네, 뿌여. 어떡하지? 미세먼지가 나쁨. 오늘은 그래도 문 꼭 닫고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. 어디로 갈까요?
하는 바로 이곳에서 취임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. 우리가 250년 동안 미국의 실험을 통해서 법치주의를 계속 수호해 왔던 것입니다.
이렇게 해서 기소됐던 인원이 약 1,500명 정도가 됩니다. 이 1,500명에 대해서 사면하겠다라는, 모두에 대해서는 아니지만 불가피하게 그곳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처벌받았던 사람에 대해서는 사면권을 행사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
와, 안개 장난 아니네. 와, 하나도 안 보여.